어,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영생에 관해서 배웠습니다. 어, 영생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지요. 어, 첫 번째 영생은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한 삶을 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지금 이 순간 영생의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오늘 세 번째 말씀은 영생으로 가는 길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 먼저 복음서 말씀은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방법에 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계명을 잘 지킨 이 청년은 탐욕과 소유욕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청년과 달리 서신서에서 사도 바울은 빌레몬을 통하여 사랑과 믿음이 가득하여 선을 행함으로 하늘의 보화를 쌓은 인물을 소개하죠. 바로 빌레몬입니다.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약의 말씀은 부자 청년과 같이 탐욕과 소유욕으로 인해서 멸망당할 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최후의 심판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이렇게 이제 최후의 심판은 어, 마지막 종말은 구원과 심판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오늘 말씀은 영생의 문으로 들어가기까지 성령께서 세우신 교회는 믿음과 사랑의 교제로 선을 알고 행하는 공동체라는 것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 먼저 복음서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말씀이죠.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어, 그림에도 잘 나와 있듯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그 영생의 방법에 관해서 예수님은 생명에 들어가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계명을 지키라고 이야기를 하죠. 청년은 계명을 <clears throat> 십계명을 모두 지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청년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니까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면서 떠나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영생 그리고 생명에 들어가는 것, 온전하고자 함, 이 모두가 영생의 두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는 동일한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시작이나 끝이 없는 영원한 삶, 영생이죠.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현재의 삶, 온전하고자 함. 어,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천국과 하나님 나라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영생으로 가는 길은 현재의 삶에서 계명을 다 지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예수님을 따를 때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 부자 청년은 결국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이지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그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이 모두 놀라는 겁니다. 어, 오늘 저희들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을 듣고 놀라지 않을 사람이 없습니다. 참 쉽지 않은 말씀이죠. <clears throat> 그렇다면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인가? 고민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이제 고민을 했던 사람이 또 있어요. 어, 우리나라 최고 부자가 누굽니까? 뭐 몇 명 있겠지만 아마 돌아가신 고, 어, 삼성그룹의 회장 이병철 회장이지요. 어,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종교적인 질문들을 많이 가졌어요. 이제 죽을 날이 이제, 어, 돌아가 이제 뭡니까? 어, 하늘을 하늘나라로 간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제 세상을 떠나기 전에 여러 가지 이제 고민들이 많아가지고 존재의 진리에 관해서 스물네 가지 이렇게 질문을, 어, 서강대학의 석좌 교수였던 정의채 이 신부님에게 스물네 가지 종교적인 질문을 이렇게 편지로 보낸 겁니다. 아, 여기 이제 마지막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의 말씀이죠. 어, 이병철 회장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성경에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을 약대, 낙타죠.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 것에 비유했는데, 어, 부자는 악인이란 말입니까? 뭐 이렇게 이제 질문한 거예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부자였던 이병철 회장이 이제 질문을 한 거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볼멘 소리로 이 정의채 신부에게 이제 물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질문을 받기 전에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어, 정확한 답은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어, 이 신학을 공부했던 철학자가 있습니다. 김영규 선생이라고. 이분이 이제 좋은 책들을 많이 썼어요. 저도 그분 책을 이제 많이 보고 있는데, 어, 이 김영규 철학자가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자기가 대, 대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어, 이제 인용을 하면 이렇습니다. 영생을 얻고 싶어서 예수를 찾아온 청년이 왜 근심하면서 맥없이 돌아갔는가? 그가 모든 계명을 다 지켜가며 영생을 갈구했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다. 그것은 답입니다. 자신이 가진 재물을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죠? 어, 쉬운 답입니다. 신이 약속한 영생보다, 예수가 말하는 하늘의 보화보다 땅 위에 재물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청년은 돌아가서 다시 오지 않았다. 그런데 잠깐, 만일 당신이 청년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뭐 엄청난 부자예요. 그죠? 그러면 그 재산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겠는가? 저라도 엄청난 재물이 더 중요하지 예수님 따라가봤자 힘들잖아. 그죠? 신앙생활을 하기 힘들고 십자가 지기 힘든데 굳이 이 많은 재물을 버리고 또 그것도 가난한 자에게 주고 자기 자식인데 상속도 안 하고 다 가난한 자에게 주고 아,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라고 절대 저부터도 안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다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어, 쉽지 않은 질문입니다. 음. 그래서 김영규 철학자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크게 다르지 않게 행동했을 것이다. 나 역시 그러했을 것이다. 그리고 한마디 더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와 다른 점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자, 무슨 말일까? 예수님은 무엇을 선택했고 어떻게 행동했으며 또 오늘 우리는 무엇을 선택했고 행동을 했을까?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자, 계속해서 김영규 선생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광야에서 사탄에게, 사탄에게 시험을 받을 때 예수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천하 만국과 그 영광보다 천국과 그 영광을 선택했다. 마태복음 사 장 팔 절 이하에 나오죠. 세 번의 시험에 모두 다 마귀가 뭡니까? 떡으로 시험하고 그 다음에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예수님은 뭐예요? 천국과 그 영광을 선택하고 말씀으로 이 사탄 마귀를 내어 쫓았죠. 자, 그런데 예수님과 달리 재물에 대한 우리의 욕망은 <clears throat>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죠? 부자 청년이 그랬듯이 영생과 하늘의 보화에 대한 약속을 뛰어넘습니다. 재물이라는 것은.
얼핏 당연한 것도 같지만 다시 생각해 보면 좀 이상합니다. 왜 우리는 재물에 집착할까? 왜 우리는 돈에 집착할까? 왜 우리는 맘몬에 집착할까? 그죠? 신앙과 영생의 길, 그리고 뭐 엄청난 재물, 뭐 천억, 뭐, 뭐 이런 돈이 있으면 당연히 여러분 이쪽을 택합니다. 그죠? 왜 우리는 그렇게 할까? 그것을 우리 김영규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죄론을 이제 이야기하는데, 부자 청년은 죄 때문에 영생과 하늘의 보화가 아닌 세상 재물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김영규 선생이 이제 죄론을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 기독교의 죄론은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떠나는 것, 이게 죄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자기 자신의 존재의 무의미성과 무가치성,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아무리 세상에서 가치를 찾으려고 해도 참된 가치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무가치, 무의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것은 죄의 소극적인 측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 이것이 바로 죄의 속성인데 죄의 소극적인 측면이에요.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영혼은 이제 본격적으로 죄의 적극적인 측면을, 어, 죄의 적극적인 측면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무한한 욕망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그 안에 채울 수 없는 선악과의 빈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채우려고 끊임없이 갈급하고 노력하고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죠. 그것이 바로 돈의 욕망, 세상 물질에 대한 욕망, 정욕에 대한 욕망, 이런 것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청년은 이렇게 죄의 속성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떠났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김영기 선생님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신에게서 돌아섬, 신을 떠난다는 말이죠. 이 신에게서 돌아섬이라는 죄는 동시에 자기 자신에게서 돌아선다, 요 얘기를 합니다. 또는 세상을 향해서 돌아섬이라는 새로운 방향성을 갖는다. 자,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인간은 자기 자신에게서 떠나서 어디로, 어디를 향해요? 세상을 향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방향성을 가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이 방향성이 죄로 말미암아 세상을 향하는 방향성으로 방향 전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회개하라고 했을 때는 이 방향을 전환하는 겁니다. 세상을 향했던 나의 시선이 다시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것, 이것이 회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신에게서 돌아서는 이 죄가 인간을 자기중심주의, 그리고 현세 중심주의, 물질 중심주의로 빠지게 만든다는 그런 것입니다. 존재에 대한 관심의 상실은 동시에 존재물에 대한 관심의 획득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존재물이란 게 뭐예요? 바로 물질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영혼의 사망은 자기 자신과 세상을 향해 갖는 무한한 욕망을 갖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김용기 선생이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자, 여기에서 이 회장의 질문에 답하자. 이병철 회장의 질문에 이제 철학자가 또 신학자입니다. 질문을 합니다. 답을 합니다. 천국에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들어간다. 그죠? 어, 죄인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죄인이란 신에게서 돌아섬으로써 자기 자신과 세상을 향한 무한한 욕망을 가진 사람이다. 자, 죄인 개념 여러분 알겠죠? 죄인이란 하나님에게서 방향을 돌려가지고 세상과 자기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사람, 이게 죄인입니다. <clears throat> 반면에 의인은 다시 신에게로 회개하고 방향을 전환하는 사람, 이게 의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신에게로 방향을 전환함으로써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향유하는 사람, 이들이 바로 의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어떤 사람이 부자이든 가난한 자든 자기 자신과 세상을 향한 무한한 욕망을 갖고 있다면 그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죠? 가난한 사람도 자기 자신 안에 저 세상의 탐욕과 욕망에 깃들어져 있으면은 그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반면에 부자들이라도 그 욕망을 버리고, 그죠? 그 욕망을 버리고 사랑을 실천하면 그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부자들은, 거의 대부분의 부자들은 이 욕망을 벗어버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늘나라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고 이야기하죠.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 가지고 싶어. 그죠? 이게 이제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죄된 속성, 욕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부자들이 모두 악인이라고 한 것은 아닙니다. 부자라고 해도 자기 자신과 세상을 향한 무한한 욕망, 곧 현세적인 욕망을 버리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서신서 말씀은 부자인 빌레몬을 소개를 합니다. 어, 그렇게 이제 세 본문 말씀이 연결되지요.
어, 목사님 왜 빌레몬이 부자입니까? 고대 노예제 사회인 로마 시대에 오네시모라고 하는 노예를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빌레몬은 부자입니다. 자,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서신서 사, 어, 빌레몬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이죠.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하면, 빌레몬을 말하는 거죠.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빌레몬에게 말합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여러분, 엄청난 칭찬이죠. 장로님, 장로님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의 마음이 평안함을 얻었습니다. 권사님, 권사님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평안함을 얻었어요. 얼마나 큰 칭찬입니까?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이 빌레몬의 그 사랑의 실천으로 말미암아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고 막 칭찬하는 겁니다. 우리 한번 넘겨볼까요? 그 그림에 보면은 감옥에서 오네시모를 전도하는 흑백은 그 모습이고, 그 다음에 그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부탁하는 바울의 모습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빌레몬서는 감옥에 갇힌 바울이 빌레몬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감옥에서 만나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는 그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도망자입니다. 음, 그 당시에 도망자는 잡히면 뭐 사형입니다. 죽습니다. 도둑입니다. 가치 없는 노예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바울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빌레몬의 형제가 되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오네시모를 바울은 빌레몬에게 받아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빌레몬은 그 오네시모를 받아들여서 오네시모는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감독이 되는 것이죠. 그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은 빌레몬을 향한 그 감사의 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빌레몬의 신앙과 인간 됨됨이에 바울이 감사를 하는 거죠. 그렇게 부자 청년의 길과 이 빌레몬의 길이 갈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빌레몬은 사랑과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의 마음이 평안함을 얻었습니다. 바울 또한 빌레몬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복음서 말씀에 나오는 하늘의 보화입니다. 사랑을 베풀며 쌓은 하늘의 보화인 것입니다. 재물 많은 청년은 빌레몬처럼 하늘의 보화를 쌓지 못해 땅에 보화를 쌓았습니다. 이것은 모두 여러분 뭐예요? 다 썩어 없어질 것입니다. 영생으로 가는 길에 짐이 될 뿐입니다. 또한 이 길은 영생의 길이 아니라 심판의 길입니다. 이것은 비록 개인뿐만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에도 해당이 됩니다. 구약의 말씀이 그것을 잘 보여주죠. 어, 이사야 이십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심판의 날입니다. 이사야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이스라엘 주변 열두 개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죠. 그리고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세상에 임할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과 또 그 이후에 도래할 하나님께서 통치하실 평화와 번영의 시대에 관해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십사 장 말씀은 여호와께서 땅을 심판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땅을 공허하게 하고 황폐하게 하시며 주민을 흩어버리시겠다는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 말씀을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어, 우리 성경에 이제 반복하는 것은 확실하게 하겠다 그 말씀이지요. 어, 이사야 이십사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반복을 합니다. 반드시 심판하겠다는 말씀이죠. 이렇게 심판의 날에 세상 백성 중에서 높은 자가 쇠약해집니다. 부자 청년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러한 심판의 이유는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오늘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본문 말씀의 맥락에서는 사랑과 믿음의 교제로 선을 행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든 이들이 탄식을 하죠. 기쁨이 그치고 울부짖음이 가득합니다. 어, 이사야 이십사 장 사 절에 보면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언약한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세계 모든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을 하는 거죠. 이사야는 경고합니다. 최후의 심판을 경고하는 것이죠. 따라서 성령께서 세우신 교회가 사랑과 믿음의 교제로 선을 행하지 못한다면 세상 민족과 나라들처럼 심판의 칼날을 피할 수 없다는 그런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때는 즐거워하는 웃음소리가 끊어지고 노래와 수금 타는 소리가 사라질 것입니다. 모든 즐거움이 사라지고 땅의 기쁨이 소멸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clears throat> 우리 한 장을 한번 <clears throat> 넘겨보도록 할까요? <clears throat> 어, 최근에 이제 개봉돼서 지금은 아마 끝난 것 같아요. 어, 톰 크루즈 주연의 탑건 매버릭이라는 영화입니다. 원래 이제 탑건 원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이렇게 나왔죠. 삼십육 년 만에 이제 이 편이 나왔고, 또 주인공이 같은 톰 크루즈였는데 아주 대단한 배우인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이제 이 탑건 일 편에서는 미국의 적이 뭐였냐면은 소련의 지원을 받는 인도양의 어떤 가상국가입니다. 그 가상국가하고 이제 이 탑건, 이 비행기 조종사들이 싸움을 하는 거죠. 미국이 이기는 겁니다. 가상국가라고 하는데 소련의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냉전의 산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십육 년도만 해도 우리 냉전 체계였으니까, 어, 소련이 이제 무너지기 전이니까 굉장히 이제 뭐 양극 냉전 상황이 장난이 아니었죠. 자, 이렇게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 이란, 어, 그 러시아, 아, 소련의 지원을 받는 인도양의 어떤 가상 국가가 미국의 적이었다면 그때는 소련입니다. 지금 이 편, 어, 탑건 매버릭은 적이 누구냐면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 이란의 핵시설입니다. 그 이란의 핵시설을 파괴하는 내용이 바로 탑건 매버릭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냉전의 시작을 이야기하죠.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 이란의 핵시설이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갔죠. 앞으로 이제 이란하고 손을 잡고 중국하고 러시아가 손을 잡고 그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손을 잡으면 이유나 미국하고 이제 지구촌은 양쪽의 세력이 이제 돌격 뭐 이런 전쟁을 벌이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영화를 에스겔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 보면은 마곡 땅의 왕 마곡과 전쟁하는 게 있어요. 그죠? 이스라엘이 이제 전쟁하는 것이 있고, 요한계시록 이십구 장 팔 절 이하에도 보면 마곡의 이 마곡 왕이 전쟁을 벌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아마겟돈 전쟁의 시작을 이 영화가 잘 보여주었다, 그렇게 얘기해요.
아, 근데 이제 우리나라 번역가는 여기 이제 자막에 <clears throat> 이란의 핵시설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핵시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잘 들어야 여기 이란의 핵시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일단은 이란의 핵시설이라고 그렇게 자막에 그렇게 만들진 않아 가지고 조금 우리가 이제 뭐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요한계시록의 예언, 에스겔의 예언, 아마겟돈 전쟁의 시작, 뭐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아무튼 어, 이왕에 제가 이제 영화 탑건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게 이제 아마겟돈 전쟁으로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하지 말고 자막에 이란을 뺐으니까 어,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영화를 이제 어, 보면은 그 이 핵심적인 주제가 뭐냐면 wingman, wingman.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투기가 날아갈 때는 항상 편대로 날아가는데 네 대가 날아갑니다. 네 대가 날아가는데 앞에 원래 이제 주 목적인 이 전투기가 있고 어, 왼쪽, 오른쪽, 뒤에 한 대. 그래서 네 대가 한 번씩 이렇게 쭉 날아가요. 한 대씩 날아가는 건 이제 정찰 비행기고, 어떻게 보면 전쟁에 임할 때는 네 대가 날아가는데 앞에 있는 이 전투기는 이제 목표만 봐야 되기 때문에 적이 어디에서 총을 쏘고 어디에서 미사일을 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서 나가는 이 비행기를 보좌하는 비행기가 wingman이라고 얘기해요. 오른쪽에 있는 wingman. 이 wingman은 뭐 하냐면은 어, 어디에서 적이 있는지를 보살, 보고 이 비행기를 앞에 선두에 선 비행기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조종사들이 wingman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면 절대 비행기를 타려고 하지 않아요. wingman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것은 wingman, 뒤에 있는 것은 백맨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wingman이 제일 중요해요. 내 목숨을 지켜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화에도 보면은 일 편에는 톰 크루즈가 어, wingman이 돼요. 어, wingman이 됩니다. 이 편에는 어, 톰 크루즈 친구의 아들이 톰 크루즈의 wingman이 되어서 톰 크루즈를 이제 도와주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어, 저는 이제 이걸 쭉 보면서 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wingman은, 나의 wingman은 누구일까? 바로 예수님이 나의 wingman이 되어서 내 옆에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을까? 더 나아가서 우리 서로 서로가 서로 서로에게 뭐가 돼야 돼요? wingman이 돼야 돼요. wingman이 없으면 내가 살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서로 서로가 서로에게 윙맨이 되어줘야 되지, 그 역할을 제대로 못했을 때 뭐예요? 톰 크루즈는 윙맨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동료가 위기에 빠졌던 경우가 있고, 그것을 깨닫고 톰 크루즈가 제 역할을 나중에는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심판의 때에 아마겟돈 전쟁이 언제 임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 때와 시기를 분석하고 찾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마지막 심판의 때에 성령께서 세우신 교회는 사랑과 믿음의 교제로 서로가 서로에게 윙맨이 되어서 선을 행하는 공동체입니다. 부자 청년처럼 계명을 잘 지켰지만 탐욕과 소유욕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거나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불의한 땅의 민족과 나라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빌레몬처럼 사랑과 믿음이 가득하여 선을 행함으로 하늘의 보화를 쌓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생의 길은 가장 먼저 십자가로 우리의 윙맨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서로에게 윙맨이 되는 세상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께서 세우신 교회는 사랑과 믿음의 교제로 선을 행하는 공동체라는 것을 오늘 세본문 말씀을 통하여 배웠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윙맨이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윙맨이 되어서 서로 서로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는 그런 은혜로운 공동체, 은혜로운 교회, 하나님의 복을 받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